삼월 이십일일 마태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너희의 믿음대로 너희에게 이루어지리라. 끝까지 기도한다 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? 아마도 이러한 뜻일 것이다. 굳은 신념을 가지고 원하는 바를 기도하는 도중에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심을 확신하게 되어 그 구체적인 기도 응답 이전에조차도 확신에 찬 기대로 그 기도를 하나님이 이미 들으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. 어떠한 세상적인 조건들도 끝까지 기도하는 것을 막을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방해할 수 없다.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로서는 결코 변함이 없는 그의 말씀을 묵묵히 바라고 지켜볼 뿐이다. 매 순간 빠르게 변해가는 이 세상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우리로서는 결코 변함이 없는 그의 뜻을 신뢰할 뿐이다. 하나님은 보이는 증거 없이 우리가 그의 말씀을 믿기를 바라신다. 바로 그 믿음에 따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신다. 우리가 원하는 바대로이든 아니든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응답을 주시는 것을 믿으며 우리는 끝까지 기도한다.